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립토 청년 메신저입니다. 오늘은 9월 23일 목요일이고요. 오전 6시 55분 영상 녹화 중에 있습니다. 오늘 조금 빨리 왔어요. 며칠 쉬어가지고. <laughs> 여러분들 잘 쉬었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코인 한 사람들은 잘 못 쉬었어요. 그죠? 이게 중간에 또 무슨 추석빔이라고 해가지고 송편빔이라고도 하던데, 그래가지고 거기에 나와가지고 아, 여기 또 하락이 만만치 않다. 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확실히 암호화폐 시장이 이제 여러가지 뭐 국내외적인 어떤 그런 정치, 경제적 이슈 이런 것들도 같이 좀 포함하고 가다 보니까 확실히 좀 변동성이 심하긴 하죠. 더. 그래서 이번에도 뭐, 그러니까 뭐 제가 사실은 이제 뭐 경제 전문 이런 쪽으로 그런 내용을 막 엄청 다루진 않는데, 어쨌든 암호화폐 시장에 큼지막하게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한 그런 이슈들은 제가 이제 다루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뭐 미국 부동산, 뭐 헝다, 에버그란데 이슈 있었죠. 근데 이게 또 그런 기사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어떤 기사냐면은 중국이 이제 헝다그룹에다가 이제 190억 달러 구제금융 결정, 이런 뭐 기사가 나오면서 좀 반등, 플러스 이제 미국 연준에서 당분간 뭐 테이퍼링 그건 이제 뭐 11월에 할 것이고 금리 인상은 적어도 내년부터 좀 고민을 해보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이런 이슈들로 좀 시장에 FUD나 이런 게 조금 소화가 되면서 이제 미국 주식 쪽 나스닥이나 이런 쪽 다시 좀 회복하면서 이제 암호화폐 시장도 다시 좀 반등을 하고 있는 느낌이긴 한데, 아, 요게 아직 제가 좀 뭔가 마음에 드는 반등까지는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어쨌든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긴 하다. 하지만 이제 단기적으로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단기적으로 이렇게 막 미친 듯이 떨어져. 그러면은 막 정신 나갈 것 같아. 근데 그때 오히려 매수를 하셔서 조금 이득을 볼 수도 있다. 그냥 미친 척하고 한번 매수해보셔라. 해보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저는 좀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비트보다는 이제 메이저 alt 쪽 레이어 1 코인들 몇 가지 좀 봐서 이제 뭐 솔라나 같은 경우도 한 120달러? 123, 122? 막 요 정도에 매수를 좀 진행을 해가지고 지금 단기적인 수익 이런 것들은 볼 수 있는 구간이죠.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에서 좀 대응을 못했다, 놓쳤어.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최근에 뭐 코스모스가 좀 올라서 코스모스를 이렇게 샀어. 근데 물렸어. 너무 고점이면 이제 뭐 손절을 해야겠지만 내가 좀 그래도 이거를 갖다가 장기적인 그런 관점으로 view로 투자를 하려고 해. 그러면은 길게 가져가면 되는 거고, 이제 손절 타이밍 놓쳤을 경우에 가져가는 거고, 대신에 내가 손절을 하거나 뭐 중간에 익절해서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어 라고 한다면 이렇게 조금 조정장이 왔을 때 뭐 전액은 아니더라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지지선을 뚫고 나올 때 이제 비트 기준으로 좀 보시면 좋아요. 비트 기준으로 지지선을 뚫고 나왔을 때 좀 과매도 구간에 진입했을 때 내가 좀 관심 있던 alt들이 지금 사실 bargain sale을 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런 구간에서 어느 정도는 매수를 하셔도 조금 이득을 볼 수 있다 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순식간에 좀 반등이 좀 많이 됐죠. 다행히. 아직까지 뭐 찐 반등이다 이런 느낌은 아닌데 지금 비트가 적어도 44,000 정도는 일단 단기적으로 44,000 요 구간이거든요. 지금 요 구간을 조금 넘어줘야 일단 1차 반등이라 좀 보실 수 있겠고, 44,000이 좀 중요합니다. 44,000을 다시 탈환하냐, 고지전처럼 탈환하냐 못하냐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44,000 탈환하고 나면 이제 또 그 위로 다시 이제 이 저항 구간들이 있긴 할 텐데, 지금 당장 좀 급한 불을 끄는 느낌은 44,000 달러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렉트 캐피탈 이제 분석을 좀 보자면은 이거는 20, 이걸로 일단 봅시다. 111일 평균선으로 봤을 때 이제 이게 뭘로 그린 거지? 지금 여기 지금 빨간색 박스 구간까지 이제 반등을 해줬다. 그래서 의미가 있고, 어쨌든 111일 이 선 자체는 이제 뭐 잠깐 삐져 나오긴 했지만 어쨌든 반등을 해주면서 이 빨간 박스에 닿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뭔가 조금만 더 힘을 내주면 좋지 않을까, 이런 분석인 것 같고, 여기 빨리 이 44,000 위로 올라와 줘야 되는 지금 현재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21주 이동 평균선인데, 이것 같은 경우에도 지금 초록색 라인을 이제 뚫고 내려갔다가 다시 반등에 성공을 했죠. 그래서 지금 이 초록색 라인 최소한의 선 자체를 좀 지켜주면은 좋을 것 같은 게, 보시면은 여기서도 5월 이 강한 하락 때 이 여기 라인을 뚫고 한 번 더 내려가고 나서 굉장히 큰 하락이 있었죠. 그래서 이 선 같은 경우에는 좀 지켜주는 게 좋다. 그리고 올라올 때도 이 선을 뚫으면서 굉장히 큰 상승이 또 같이 이루어지고요. 이런 좀 지지선들 같은 경우는 해외 유명 분석가들 거 충분히 뭐 보고 이제 참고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국내 유튜버들 보다도 업비트 막 인증 띄워놓고 진짜 의미 없이 막 이상한 지표들, 보조 지표들 막 해가면서 막 이상한 알아듣기 어려운 말들 하는 것보다, 그런 거 보시는 것보다 그냥 해외 유명 트레이더들 트위터 팔로우 해가지고 이렇게 좀 그냥 간단하게 이런 표시들 보시는 게 훨씬 더 함축적으로 여러분들한테 그냥 숫자 입력하듯이 아 44,000, 46,000 이거구나, 지지선 이거구나 이렇게 알아드시는 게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막 유튜버들이 막 해가지고 뭐 이건 이렇게 되고 저런 건 저렇게 돼가지고 뭐 저렇게 해가지고 뭐 44,000이 어쩌고 저쩌고 막 이렇게 들으시는 것보다 이게 훨씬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시기에 이렇게 편하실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또 이제 제가 연휴 동안 이슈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제 오미세고 같은 경우도 새로운 토큰을 airdrop 이슈를 발표를 하면서 굉장히 큰 상승이 있었죠. 근데 이런 것들은 제가 예전에도 많이 말씀드렸었는데, 웬만하면 airdrop 받기 전에, 그러니까 airdrop 받기 전 굉장히 큰 상승이 있을 때 매도를 하는 게 가장 베스트다. airdrop을 받고 나면은 굉장히 큰 하락이 또 오기 때문에, 분명히 오기 때문에 그것들을 감안했을 경우에 이제 그냥 airdrop 받기 전에 그냥 과감하게 익절하시는 게 가장 좋다 말씀드렸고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로 엄청난 대박 프로젝트 이런 급이 아닌 이상은 웬만하면 airdrop 전에 상승 먹고 익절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좀 핫했던 프로젝트들 한번 볼까요? 뭐 갈라, 이거 다 이제 게임 쪽 관련 이런 코인들이네요. 이거 솔라나, 아발란체, 분브, 이쪽 레이어 1 섹션도 있고요. 그리고 솔라나 쪽 이제 뭐 써니라든지 아틀라스, 그리고 솔라니움 같은 경우도 있고 레이디움 있고요. 그리고 뭐 DYDX 있고 헤데라해시도 있네요. 요거는 좀, 요것도 최근에 좀 많이 뭐라고 해야 되지? 좀 많이 언급되곤 해가지고 확실히 좀 시총도 올라오고 이렇게 좀 핫한 코인으로 올라왔네요. 그래서 이 정도로만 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반등을 하는 게 보시면 지금 좀 굉장히 많은 반등을 하는 코인들이 엄청 좀 시총이 낮은 친구들 제외하고, 맞아. 그리고 바이낸스 일루비움 같은 경우도 상장을 했죠. 일루비움 같은 경우 상장을 했는데, 이제 일루비움 같은 경우는 최근에 코인리스트에서 진행했었던 이뮤터블 X IBM인가요?
IMX 맞죠? 이뮤터블 X 코인이랑도 좀 연관이 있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상장을 좀 잘한 것 같은데 뭐 거래량이 많이 나오는 건 아니네요. 그래서 일단 마켓 캡 기준으로 한번 볼게요. 24시간 기준으로 좀 회복력이 굉장히 좋은 프로젝트들을 이럴 때 좀 분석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큰 하락이 있고 굉장히 큰 반등이 있고 굉장히 큰 상승이 있고 막 이런 상황이 있을 때, 좀 변동성이 굉장히 있을 때 공통점을 좀 보시고 분석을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24시간 기준으로 굉장히 큰 상승률을 보이는, 뭐 어떻게 보면 반등이겠죠. 반등이 굉장히 좋은 프로젝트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아위브 같은 경우는 조금 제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거래량이 큰 편은 아니니까요. 아위브 제외하고 테라, 코스모스, 뭐야, 다시 테라, 코스모스, 그리고 팬텀, 폴카닷, 아발란체, 솔라나, 테조스, 알고랜드, 폴리곤, 딱 요 정도만 지금 봐도 상위 거의 20개 안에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제 프로젝트들, 레이어 1 프로젝트들, 플랫폼들 이 굉장히 많이 이게 깔려 있는 게 보이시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좀 많이 핫한 섹션이 이쪽 섹션이었구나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최근에 이제 6, 7, 8월 이때 조정장 이후로 굉장히 좀 특이한 장세가 뭐냐면, 그러니까 비트 이더가 어느 정도 반등을 한 건 맞는데 그 반등한 거 이상으로 지금 좀 메이저 alt 코인들이 좀 많은 상승을 계속 해오고 있고, 그와 반면에 그 밑에 있는 alt, 굉장히 시총 낮은 어떻게 보면 잡alt? 좀 마이너 alt 같은 경우들은 이제 상승률이 굉장히 낮죠. 뭔가 이슈가 있지 않은 이상은 거의 상승도 못하고, 지금 원래 같으면 이런 코인들이 오르고 나서 이렇게 오른 자금들을 바탕으로, 수익률을 바탕으로 좀 시총 낮은 코인들로 원래 흘러가는 게 보통 이제 그런 패턴인데, 지금 조금 그런 부분들이 특이하고, 이제 그만큼 이제 잡코인들의 사람들이 눈독을 별로 안 들이고 있다, 그런 현재 이제 좀 시장 상황이다 라고 볼 수도 있겠고, 또 그만큼 이제 레이어 1 프로젝트들이 주목을 받는다는 것은 이제 그만큼 더 투자자들이 조금 더 현명하게 가치 투자 위주로 하고 있고, 그리고 실제 뭐 TV라든지 뭐 관련 프로젝트들, 뭐 DApp들이라든지 뭐 게임들, 뭐 DeFi 섹션, FT 섹션 이런 쪽으로도 개발이라든지 이런 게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코인들의 이제 투자를 점점 하고 있다라는 걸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업비트에서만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제 물론 이제 우리 국내 자체적으로 이렇게 좀 필터가 좀 되겠죠. 상패를 하고 이렇게 하면서 필터가 되겠지만은 어쨌든 수급 자체는 국내에만 상장되어 있는 코인, 근데 해외에도 같이 상장되어 있는 코인의 수급 자체는 말이 안 되게 다르기 때문에, 격차가 크기 때문에 웬만하면 진짜 여러분들도 좀 이제 업비트 탈 업비트 하셔서 바이낸스나 뭐 다른 요즘 FTX라든지 뭐 이런 좀 해외 거래소들 같이 있는 코인들 보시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만 봐도 테라, 뭐 팬텀도 업비트 없지 않나요? 업비트 없고, 아발란체 없고, 솔라나 없고, 지금 여기 지금 상승률 반등 상위에 있는 코인들 중에서 업비트에 없는 애들이 거의 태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반등, 이 달콤한 반등을 못 먹고 있는 거겠죠. 업비트만 하시는 분들. 업비트만 또 하는 분들은 이제 그런 잡코인들이 반등이 좋나? 한번 볼까요? 반등이 더 좋을 수도 있을라나? 아, 반등 그래도 괜찮긴 하네요. 업비트도. 뭐 테조스, 뭐 헤데라해시 있고 폴카닷 있고 하니까 괜찮긴 하네요. 확실히. 그래도 그럼에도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업비트에서도 비슷하죠. 코스모스, 뭐 아까 봤던 헤데라해시, 뭐 폴카닷, 테조스, 뭐 이런 코인들이 위주로 반등을 하고 있고, 이제 반등 대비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어쨌든 지금 이쪽이 훨씬 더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안전하죠. 더 하락할 때도 조금 덜 떨어지고 올라올 때도 지금 더 훨씬 더 많이 반등을 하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이제 이거는 제가 지금 방송 준비하면 좀 문득 든 생각이 있는데, 지금 연말까지, 이제 우리가 연말까지 비트가 좀 큰 상승이 있고 나서 굉장히 불장이 왔으면 좋겠다라고 지금 다들 기대하고 있는데, 비트로 지금 자금이 너무 안 몰리지 않나, 비트로 너무 자금이 안 가고 있는 것 같다. 좀 뭔가 막힌 느낌? 그러니까 비트로 자금이 안 가고, 물론 이제 비트 시총 10% 올릴 걸로, 응? 비트 시총 10% 올릴 만한 양으로 지금 솔라나 전체 시총 두 번은 살 수 있는 시총이긴 하지만서도 비트로 너무 자금이 안 흘러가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의 거래가 좀 많이 지금 활발한 상태인 것 같고, 어쨌든 비트를 사줄 만한 그 수급처, 비트를 사줄 만한 사람들, 비트에 투자할 만한 사람들 같은 경우가 지금 좀 과거 4년 전 사이클에서는 비트가 아무래도 저렴했으니까, 시총이 낮았으니까 개인 투자자 같은 경우들이 이제 매입을 해도 충분히 좀 시총이 올랐던 반면에 지금 같은 경우는 진짜 큰 자금들이 아니고서야 굉장히 올리기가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률적인 측면에서 당연히 이제 그 아래 시총이 좀 더 낮은 코인들이 이제 개인 투자자들을, 그러니까 저희 같은 개미들 눈에 들어올 수밖에 없고, 솔직히 이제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서도 비트 사시는 분들 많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코인들을 조금 더 시총이 많이 더 쏠리고 있고 수익률이 그만큼 좋다. 근데 또 아까 말씀드렸던 거랑 이어지는 게 잡코인에는 이제 사람들이 조금 손을 덜 대는 느낌도 있다. 그러니까 물론 비트가 1억 가고 막 완전 대환장 불장 파티가 나면은 진짜 너나 나나 할 거 없는 잡코들도 다 오르겠지만, 그렇지만 지금 같은 조금 애매한 장세, 하지만 조금 계속 자금의 유입은 수급은 되고 있는 그런 장세에서는 확실히 이제 메이저 alt 위주로 자금이 좀 많이 흘러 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말이 장황했는데 이렇게 쭉 정리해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생각해 보실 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비트가 어쨌든 지금 단기로 44,000을 좀 뚫어줄 것 같기도 한데, 아까 지금 보시면 여기서 지금 또 막혔죠. 44,000에서. 그러니까 그만큼 44,000이 좀 지금으로서는 저항선. 그러니까 이 위에 44,000 위에 있을 때는 이게 저항, 그러니까 지지선이지만 밑으로 내려오는 순간에는 저항선으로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44,000 개인적으로 좀 오늘 빠르게 찾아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만약에 이게 지금 계속해서 비트가 지금까지 이 지표로만 본다면 지금 고점이 좀 낮아졌고 저점도 낮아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만 봐서 뭔가 하락장에 돌입을 했다, 하락장이 좀 이렇게 가는 것 같다라고 판단을 하시면은 지금 이렇게 반등 왔을 때 전부 현금화하고 좀 관망하시거나 조금 시장을 뜨시는 게 맞다고 저는 지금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선택을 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거랑 계속 연관이 되는데, 비트가 생각보다 자금이 많이 안 몰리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연말 불장에 대해서도 조금씩 의문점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로 계속 비트 조금 올라갈만 하면은 하락하고, 대신에 알트코인들이 더 많이 오르고, 그리고 하락할 때는 쫙 빠지고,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되다 보면은 결국에는 이제 또 좋지 않은 상황으로 흘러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리스크 관리를 꼭 하시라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는 내용이고요. 저 같은 경우는 아직 한 9월, 10월까지는 상황을 좀 보면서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런 하락장에서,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이 시장으로 좀 오래 봐왔긴 하지만 확실히 이런 부처빔이라든지 이런 추석빔 같은 경우는 진짜 좀 그래요. 마음이 좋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그렇게 좀 휘몰아칠 때는 오히려 버티셔야 돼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야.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코스모스를 최근에 샀다고 봅시다. 좀 많이 오르는 것 같아서 샀어. 샀는데 한 35에서 샀는데 한 40 갈 때까지 너무 좋겠죠. 20% 먹고 너무 개꿀인데 돈 복사인데 하다가 갑자기 떨어져. 근데 내가 지금 35에 샀었는데 갑자기 33, 30, 20까지 앞에가 2까지 보여. 그러면은 여기서 사람들이 무서워가지고 손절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미 손절 타이밍이 놓쳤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차라리 이렇게 반등 구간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등 구간에서 파시고 본전을 하시던가, 아니면은 이게 조금 시장 자체가 어쨌든 외부 이슈의 그런 공격적인 퍼드라든지 이런 충격으로 인해서 하락을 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어쨌든 악재는 해소되니까 시간이 지나면, 그러니까 그렇게 해소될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이번엔 좀 생각보다 빠르게 해소가 좀 되는 느낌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시점에서 좀 파시던가. 그러니까 어쨌든 코인 개수를 잃고, 그러니까 내 절대적인 그 X도 잃으면은 진짜 이게 사람이 난리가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되게 조심을 하셔야 되고, 멘탈, 그러니까 잃지 않는 투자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이제 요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방금 말한 거랑 좀 연장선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좀 너무 단기적으로 내가 솔직히 그 방금 말한 얘 같은 경우 일주일도 안 한 거잖아, 투자를. 지금 일주일도 투자를 안 하고서 샀다 팔았네 마네 막 정신 나가고 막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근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 줌아웃 해가지고 코스모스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아톰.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물론 이게 여기에서 이게 좀 크긴 했지만은 그럼에도 이렇게 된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이게 전에 저희가 같이 봤었던, 제가 1월 말부터 좀 방송을 했더라고요. 체크를 해보니까. 그때부터 영상이 있는데 그때 쓰던 자료인데요. 한 1월 이제 좀 막바지로 갈 때쯤에 제가 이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막 이 코인 저 코인 섹션 다 나눠가지고 소개해드리고, 좀 여기서 좀 동그라미 쳐가지고 추천해드리고 이건 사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좀 분석을 했었던 지표인데, 이제 여기에서도 비교를 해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상승이 있었어요. 아발란체 지금 뭐 한 1월 말 기준으로만 해서 봅시다. 1월 초는 우리가 이제 예상을 못했으니까 1월 말 기준으로도 지금 여기서 한 6배, 5, 6배 올랐죠. 솔라나 30배 올랐죠. 지금 40배 정도 올랐죠. 40배. 에이다 한 뭐 최고점 기준으로 말씀을 해볼까요? 말해볼까요? 50배, 10배 넘게, 11배. 뭐 알고랜드도 한 5배 올랐나요? 4, 5배? 근데 참고로 알고랜드는 제가 여기서 사지 말라고 말씀드렸던 코인이죠. 수익률이 좋지 않을 거다. 그 이더 같은 경우도 지금 거의 한 3배. 이더 같은 경우는 이제 시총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반년 만에 3배라는 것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죠. 폴카닷 같은 경우도 한 3배, 테조스 3배. 테조스도 조금 애매하다. 폴카닷도 애매하다 말씀드렸었고요. 쿠사마 같은 경우는 뭐 4, 5배. 아톰 지금 기준으로 최근 기준이죠. 최근 기준 한 5배. 비트코인은 조금 아쉬운 상황. 그리고 이거 말고도 뭐 여러가지 제가 말씀드렸었죠. 추가해가지고 레이어 1, 뭐 팬텀이라든지 매틱이라든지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었는데, 그러니까 이런 것만 봐도 여러분들이 딱 수익률이 어마무시하구나 라는 게 바로 와 닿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좀 장기적으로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근데 어쨌든 내가 그 장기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그 근거 자체는 분석과 어떤 여러 가지 지표들인데, 결국에는 그렇기 때문에 좀 열심히 분석을 <laughs> 하시면 좋겠죠. 제가 진짜 만약에 주변에서 이렇게 코인 뭐 사야 돼? 라고 물어본다면은 진짜 그냥 딱 3개 추천해 줄 수 있을 것 같아. 딱 3개. 비트, 이더, 솔라나 이거 3개 사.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때문에 여러분들도 진짜 그냥 그런 스트레스 받기 싫고 좀 장투하고 싶다 그러면은 뭐 그냥 비트 사시고 이더 사시고, 조금 뭐 수익률 조금 더 원한다? 솔라나 괜찮습니다.
제가 이렇게 좀 판단하는 근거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방금 솔라나, 예를 들어서 솔라나잖아. 제가 솔라나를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그러니까 이런 지표들만 봐도 딱 답이 나와요. 그러니까 암호화폐 펀드 5주 연속 순유입, 전세계 주요 암호화폐 펀드에서 이렇게 뭔가 순유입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높았던 거는 역시 비트코인이죠. 15. 그리고 이더리움 6, 그리고 솔라나가 4.8. 근데 이게 주로 봐도 되고 월로 봐도 되고 연으로 봐도 됩니다. 이렇게 봤을 때에도 굉장히 좋은 프로젝트들, 카르다노 같은 경우도 꽤 많이 유입이 되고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봤을 때 지금 탑3가 비트, 이더, 솔라나잖아요. 그럼 저는 그냥 이거 3개 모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것들도 좀 볼 수 있는데, 이건 좀 얘기가 기네요. 바이낸스 기준으로 한번 봅시다. 거래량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거래가 많이 되고 있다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그 코인을 굉장히 사고 팔았다 하는 것이고, 그만큼 커뮤니티가 크고 거래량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은 그만큼 돈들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반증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바이낸스 기준으로 봤을 때 거래량 탑3가 비트, 이더, 솔라나, 그리고 BUSD는 스테이블이니까 좀 제외하고, 아발란체 같은 경우도 최근에 좀 많이 올라온 거예요. 솔라나도 비슷하지만 아발란체나 코스모스 같은 경우는 최근에 좀 많이 올라왔죠. 솔라나 같은 경우도 비슷하긴 하지만 어쨌든 거래량이 지금 제가 계속 보고 있어요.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하고 있는데 볼륨이 지금 10억 달러가 넘은 지가 유지를 한 지가 꽤 됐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를 한번 볼까? FTX를 한번 봅시다. FTX 같은 경우도 비트, 이더, 솔라나 굉장히 공통적인 코인이죠. 세 가지가. 그리고 어디를 한번 볼까요? 코인베이스 볼까요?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는 좀 더 의미가 있겠죠. 미국인들이 다 100% 거의 쓰니까. 자, 코인베이스 한번 봅시다. 자, 코인베이스도 비트, 이더, 솔라나네요. 여기는 좀 뭔가 거래량이 좀 엇비슷하게 되고 있긴 하고 이더가 가장 거래량이 많긴 하지만 비트, 이더, 솔라나 순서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만 봐도 벌써 각이 나오죠. 카르다노도 상위에 있고, 카르다노는 상위에 계속 있었죠. 다른 거래소들도. 근데 이건 어쨌든 4위, 시총 4위니까 좀 얘기를 건너뛰더라도 이런 거래소들의 어떤 거래량 이런 것들로만 봐도 지금 굉장히 성장할 만한, 미래에 조금 더 수익을 안겨줄 만한 프로젝트들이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시장을 좀 볼 때 좀 가라앉히고 좀 장기적으로 같이 보면 좋지 않을까 라는 차원에서 좀 여러 가지 얘기들을 많이 해드렸고요. 진짜 불안하신 분들은 그냥 여기서 익절하시고 올 현금화 한 다음에 그냥 비트가 다시 이렇게 오르면서 전고 좀 탈환하고 비트 이더 상승을 주도할 때 그때 분명히 또 alt들이 따라갈 만한 자리가 있을 거거든요. 그때 들어오셔도 됩니다. 물론 수익률은 뭐 리스크를 다 가져가는 분들보단 적겠지만은 그렇게 해도 충분히 많이 벌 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막 이렇게 일일비해서 투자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진짜 좀 장기적으로 1년, 2년, 3년, 4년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 거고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안녕.